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현대 캐스퍼와 아반떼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차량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차량 등급 구성을 보면요, 캐스퍼는 스마트 등급부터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1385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1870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반떼는 스마트 등급부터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1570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2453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오토기어 기준으로 최저 등급이 332만원이 아반떼가 비싸고요. 최고 등급 기준으로는 583만원이 비쌉니다. 확실히 차량 가격 차이는 많이 나는 모습이고요. 오늘 제가 선택한 등급과 옵션은 가장 인기가 많은 등급과 옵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캐스퍼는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가격은 1870만원입니다. 그리고 아반떼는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17인치 휠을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2482만원입니다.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아반떼가 612만원이 더 비싼 모습입니다. 아반떼는 사실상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아반떼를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모던 등급에서 선택 옵션을 구성했을 경우에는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612만원이 아니라 324만원까지 좁혀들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두 차량의 powertrain을 보면요, 사실 powertrain을 비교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을 만큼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아반떼의 배기량이 600cc나 더 크기 때문에 출력과 토크도 훨씬 더 높은 모습이고요. 변속기도 캐스퍼는 4단 자동 변속기고 아반떼는 CVT 무단 변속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powertrain은 아반떼가 압도적으로 우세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옵션을 살펴볼 텐데 옵션은 눈에 띄는 옵션들 위주로 비교를 했습니다. 제가 비교해드린 옵션 외에 추가적인 옵션 차이가 있으니까 카탈로그를 한 번씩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우선 클러스터를 보면 캐스퍼는 4.2인치 전자식 클러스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반떼는 10.25인치 full LCD 클러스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캐스퍼가 8인치, 아반떼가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클러스터랑 내비게이션 부분은 비교 하나마나 아반떼가 압도적으로 우세한 모습이고요. 실내 시트 재질을 보면 캐스퍼는 인조가죽 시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반떼는 가죽 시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호불호의 영역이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에 맞게 우위점을 선택을 하는 게 맞는데 솔직히 이 정도 차이면 캐스퍼보다는 아반떼가 무조건 이긴다고 보는 게 맞겠죠. 이게 옆모습으로 보면 확실히 인테리어 차이가 나는 게 캐스퍼는 경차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내가 조금 빈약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요.
아반떼는 꽉꽉 들어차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피커를 보면요, 캐스퍼는 6개의 일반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반떼는 보스 사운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휠은 두 차량 모두 17인치 휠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아반떼는 projection 타입 LED 헤드램프를 사용을 하고 있고, 캐스퍼는 projection 타입 벌브 방식 헤드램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캐스퍼가 full auto 에어컨, 아반떼가 dual full auto 에어컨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봤을 때에는 1대1로 비교한 모든 옵션이 아반떼가 우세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반떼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을 살펴보면요, 사실 아반떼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옵션들을 다 설명드리게 되면 영상도 복잡해지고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눈에 띄는 옵션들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카탈로그를 꼭 봐주시길 바랄게요. 일단 아반떼에는 동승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관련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전동 시트나 운전석 메모리 시트, 운전석 이지 액세스 같은 옵션들이 아반떼에는 꽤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도 stop and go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디지털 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해요. 이 외에도 2열 에어 벤트나 스마트 트렁크 같은 추가적인 옵션 차이가 있기는 한데 일단은 그냥 넘어가도록 할 테니까 그 점은 꼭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두 차량의 크기 차이를 보면요, 엄청난 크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반떼가 대형 차량이라고 느껴질 만큼 두 차량의 크기 차이가 심한 편이고요. 전장 크기를 보면 아반떼가 무려 1m 이상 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폭도 20cm 이상 넓은 모습이고요. 축간 거리도 32cm나 기네요. 사실 크기를 비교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아반떼는 패밀리카로 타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크다는 점입니다. 다음에 본격적으로 유지비를 비교해 볼 텐데 유지비 계산은 일시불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우선 자동차 세금 차이를 보면 자동차 세금은 당연히 아반떼가 비쌉니다. 아반떼가 1년차 자동차세가 18만원 정도가 비싸고요. 감면을 시작하는 3년차 자동차세가 17만원 정도가 비싸네요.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 차이는 아반떼가 87만원의 추가적인 자동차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차량 취등록세를 보면요, 캐스퍼는 22만원, 아반떼는 176만원의 취등록세를 가지고 있고요. 두 차량의 취등록세 차이는 155만원 정도가 납니다. 이 취등록세는 등록 지역에 따라 상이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보험료를 살펴보면 보험료는 만 30세 이상 기준 대물 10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캐스퍼가 66만원, 아반떼가 73만원의 보험료가 나오게 됩니다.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현재 캐스퍼의 보험료는 정확한 산출이 불가능해서 레이 기준으로 금액만 맞춰서 산출을 한 겁니다. 다음에 차량 연비를 살펴보면요, 17인치 이륜 기준으로 캐스퍼가 14.3km, 아반떼가 14.5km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비는 아반떼가 더 좋은 모습이고요. 캐스퍼는 휠을 줄이게 돼도 연비가 늘어나지 않지만 아반떼는 휠을 줄이게 되면 연비도 늘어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차량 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1642원이고요. 이 가격을 바탕으로 기름값을 계산을 해보면 1년에 1만 5천 주행했다고 가정했을 때 아반떼의 기름값이 7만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5년간 납부하게 되는 기름값은 아반떼가 36만원 정도가 저렴하고요. 이 가격을 바탕으로 5년간의 운영비 차이를 계산을 해보면요, 아반떼 기준으로 차량 가격을 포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류비는 1년에 1만 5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고요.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사용하게 되는 돈은 5년간 아반떼가 853만원 정도가 더 많습니다. 이 가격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제외가 됐고요. 중고차 감가 부분도 빠졌어요. 만약에 이 가격을 60개월로 나눠보면 한 달에 지출하게 되는 비용은 아반떼가 14만원 정도가 더 많네요. 분명히 작은 금액 차이는 아닌 것 같고요. 만약에 캐스퍼를 구매하신 분들이 경차사랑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5년간의 운영비 차이는 853만원이 아니라 953만원까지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살펴보면요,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운영비는 아반떼가 87만원이 많습니다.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이 가격을 60개월로 나눠보면 월 지출 비용은 아반떼가 14,000원 정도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경차사랑 카드를 썼다고 가정을 해보면 한 달에 3만원 정도가 더 비싸네요. 여기까지 봤을 때에는 일단 차량 금액하고 취등록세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5년간 사용하게 되는 지출 비용은 많았지만 운영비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솔직히 월 지출 비용이 14,000원 정도면 운행 상황에 따라서 극복이 가능한 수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캐스퍼는 경차기 때문에 추가적인 경차 혜택이 있잖아요. 고속도로 톨게이트 비용하고 공영주차장 주차비 같은 것들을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 비용은 그냥 계산을 하지 않도록 할게요. 썬팅 비용으로 뺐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